할렐루야. 반갑습니다. 10월 29일 목요일입니다. 우리 주님의 축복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는 역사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1장 8절입니다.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아멘. 다 같이 한번 따라서 봅니다. 들어가서 차지하라. 오늘 신명기 1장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는 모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다시금 백성들에게 알리고 교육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 근처까지 와 있습니다. 그동안 출애굽을 하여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왔었고 지금은 약속된 가나안 땅 근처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출애굽을 할 때 백성들은 그동안 광야에서 대부분 모두 죽었습니다. 지금 요단강 근처까지 와 있는 백성들은 출애굽을 할 때 그 백성들 제2세대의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말씀을 전하며 교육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과 뜻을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어 신명기는 하나님의 계명을 자세히 설명해 주는 책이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광야에서 행정조직을 갖추었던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그리고 조장. 처음 출애굽을 할 때는 오합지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광야 시내산 밑에서부터는 군대처럼 행정조직이 잘 갖추어지고 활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효과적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모든 상황에 효과적으로 잘 대처하는 모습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오늘날 우리들 삶의 현장이나 또한 사명을 감당하는 그 사역 현장에서도 필요한 모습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는 광야 가데스 바네 사건을 다시금 회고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10명은 돌아와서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로 인하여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었었고 결국 백성들은 광야에서 40년을 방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그들 중에서 믿음을 가지고 긍정적인 보고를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축복을 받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그때를 다시 회고하며 말하게 되는 것은 다시금 그때처럼 불순종하지 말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대신에 앞으로는 언제나 믿음 안에서 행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약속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누리는 자가 되라고 하는 이런 깊은 뜻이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오늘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약속된 땅을 그저 바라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쟁취하는 것이요, 또한 우리들도 약속된 영적 가나안 땅, 즉 천국에 입성하여 약속된 축복을 받고 누리는 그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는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에 신실하신 분임을 확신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다음은 약속의 성취를 위해서는 들어가는 도전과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누워서 감이 떨어지기를 바라는 자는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약속을 믿었으면 도전하는 수고와 노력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언제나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알고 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그 대가를 지불하게 하시고 반대로 순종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약속된 축복이 임하게 하는 언제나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들을 버리지 않는 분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에서 수없이 하나님을 배반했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그들을 감싸 안고 인도하셨습니다. 이렇게 자기 백성들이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오늘 우리 성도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는 시간을 가지시며 각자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는 아름다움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모두 다 성경에 약속된 모든 축복을 쟁취하며 또 누리시며 하나님의 인류 구원 계획에도 존귀하게 쓰임받는 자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봅니다. 들어가서 차지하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게 하시고 또한 그 목표를 향한 도전과 수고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